야, 쟤가 걔야. 예전에 냄새 심하던 애.
근데 지금 완전 딴 사람이야. 오히려 향기나.
한국 갔다 오고 나서 그렇게 됐대.
한국? 진짜?
영국의 한 대학교, 악명 높은 체취 때문에 조용히 사라졌던 여학생이 일 년 만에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다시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이 다가오길 꺼리던 그 애는 이제 사람들이 먼저 가까이 앉고 싶어 하는 사람이 됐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녀는 어떻게 향기로운 사람이 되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라예요. 영국의 대학생이죠. 런던 북쪽의 조용한 주택가에서 자랐어요. 어릴 때는 엄마랑 오후에 따뜻한 차 마시면서 민트 비스킷을 곁들이는 게 일상이었죠. 저는 그렇게 평범하고 단정하게 자란 것처럼 보이는 여자애였죠. 근데 참 아이러니하죠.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제 몸에서 늘 냄새가 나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든요. 처음 이상하다고 느낀 건 중학교 이 학년쯤이었어요. 샤워도 매일 하고 데오드란트도 이것저것 바꿔 써봤는데 이상하게 사람들이 가까이 오질 않았어요. 버스를 타면 저를 피해 앉는 애들이 있었고 수업 시간엔 꼭 누군가 창문을 열자고 했어요. 그럴 때마다 속으로 생각했죠. 혹시 나 때문인가? 그 의심이 반복되니까 나중엔 거의 확신처럼 느껴졌어요. 그래, 나한테서 냄새 나는 거 맞아. 그때부터 향수를 뿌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엄마 화장대에 있는 걸 몰래 한두 번 뿌렸는데 점점 그 횟수가 늘었어요. 나중엔 수업 끝날 때마다 화장실에 가서 향수를 다시 뿌리는 게 습관이 됐어요. 누가 저한테 직접 냄새나라고 말한 적은 없었어요. 근데 그런 말보다 더 무서운 게 있었죠. 눈빛, 코 찡그리는 표정, 몸을 살짝 뒤로 빼는 움직임. 그런 게 저한테는 훨씬 더 크게 와닿았어요. 말 안 해도 다 아는 것 같은 분위기요. 친구들 사이에서 점점 조용해졌고 무의식적으로 거리를 두기 시작했어요. 제일 뒷자리, 창가 쪽, 사람 없는 테이블. 그런 공간이 편했어요. 점심시간엔 일부러 천천히 갔어요. 앞에서 누가 코를 문지르는 모습이 너무 익숙해서 그냥 그게 일상이 됐죠. 그땐 배고픔보다 시선이 더 두려웠어요. 입맛이 없다고 말하면서 트레이를 반쯤 남기는 게 습관처럼 굳었어요. 고등학교 땐 상황이 더 나빠졌어요. 냄새에 예민한 애들 앞에선 숨도 조심스럽게 쉬었고 가까이 오는 걸 피했어요.
어느 순간 친구는 사치였고 가족들 앞에서도 움츠러들게 됐어요. 엄마가 빨래에서 갓 꺼낸 옷을 제게 주면서 이제 이건 냄새 안 나지 했을 땐 심장이 내려앉는 줄 알았어요. 아무 말 안 했지만 그 말 속에 있는 진심이 제일 아팠거든요. 다들 알고 있었구나. 다들 조심했던 거구나. 그러면서 방 안에 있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어요. 저는 책상 옆에 앉아서 뷰티 유튜버들 영상을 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냥 멋진 메이크업 보는 게 재밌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영상 속 사람들한테서 냄새가 안 날 것 같은 이미지가 느껴졌어요. 카메라 앞에서 반짝이는 피부, 잘 다려진 셔츠, 말끔한 표정. 특히 한국 유튜버들이요. 그 사람들은 향수 얘기를 거의 안 했어요. 대신 샤워 주기, 수건 관리, 속옷 교체 루틴 이런 말이 계속 나왔어요. 좋은 향기는 향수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깨끗한 옷과 정돈된 생활에서 나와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멈칫했어요. 맞는 말인데 왜 나는 지금껏 향수만 찾았을까? 왜 땀을 감추는 데만 몰두했을까? 그날 밤 저는 향수 대신 물티슈를 챙겼어요. 그리고 땀이 나는 부위를 자주 닦아보기 시작했죠. 처음엔 별로 달라진 것도 없었고 이게 뭐가 달라지겠냐 싶었어요. 근데 이상하게 거울 앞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어요. 전보다 덜 불쾌한 얼굴이 거기 있었거든요. 그 즈음 대학에서 진행하던 단기 연수 프로그램 공지가 올라왔어요. 한국의 뷰티 아카데미와 연계된 여섯 개월 코스였고 생활 루틴과 위생까지 함께 배운다고 되어 있었죠. 처음 보는 순간 이거다 싶었어요. 고민도 안 했어요. 이메일 바로 보냈고 프로그램 담당자에게 영상통화로 인터뷰까지 받았어요. 근데 문제는 엄마였어요. 제가 그 얘기를 꺼냈을 때 처음엔 말이 없으셨어요. 그냥 제 얼굴을 오래 보셨어요. 그러더니 내가 그 나라 가서 웃을 수 있다면 난 괜찮아라고 하셨어요. 저는 그 순간 울 뻔했어요. 엄마는 알고 계셨던 거예요. 제가 숨고 있다는 걸. 그날 밤 저는 인터넷을 뒤지며 한국에 대해 이것저것 찾아봤어요. 사실 예전엔 한국에 대해 별 생각 없었어요. 그냥 K-드라마나 K-팝으로 유명한 나라. 근데 검색을 하다 보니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너무 깔끔한 거예요. 지하철에선 먹지도 않고 실내에선 신발도 안 신고 헬스장에선 샤워 안 하면 눈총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겁도 났어요. 저는 그렇게 철저하게 살 자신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그 깔끔함이 부담스럽기보단 닿고 싶은 기준처럼 느껴졌어요. 나도 그렇게 살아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향수가 아니라 루틴이 향기를 만든다는 걸 저는 직접 확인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낮에는 프리랜서 글쓰기 수업, 저녁엔 동네 카페에서 일했어요. 일 끝나고 돌아오면 한국어 인강 틀어놓고 단어 외웠어요. 가끔은 비누 하나 고르는데도 한참 걸렸어요. 이건 너무 진하진 않나? 이건 누가 싫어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하는 제가 어쩌면 이미 조금씩 변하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저는 한국행 항공권을 샀어요. 정확히 말하면 내가 다시 태어날 수 있을지 확인하러 가는 비행기였어요. 아직 확신은 없었지만 더는 향수에 숨어 살고 싶지 않았어요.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했을 땐 솔직히 딱히 벅찬 감정은 없었어요. 장시간 비행을 마쳤다는 안도감, 그리고 조금은 얼떨떨한 기분. 그냥 낯선 나라에 도착했다는 생각뿐이었죠. 근데 입국장을 통과하면서 갑자기 무언가가 느껴졌어요. 공기 자체가 달랐어요. 코끝에 뭐가 스친 것도 아닌데 말끔한 느낌이었어요. 향이 없는데도 깨끗한 냄새. 오히려 무향이라는 게 향기처럼 느껴졌어요. 그리고 그게 너무 낯설게 다가왔어요. 런던에선 늘 냄새가 배경처럼 있었거든요. 담배 피우는 사람 지나가면 담배 냄새, 비 오는 날이면 젖은 트렌치 코트에서 올라오는 눅진한 섬유 냄새, 지하철에선 향신료 냄새 섞인 땀 냄새까지. 그게 불쾌하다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늘 있었어요. 그게 공간의 일부였죠. 익숙했고요. 근데 여기는 무언가 없는 느낌이었어요. 소리도 적고 냄새도 적고 공기도 얌전했어요. 입국장 바닥은 반들반들했고 직원들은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어요. 모두가 각자의 속도로 움직이는데 그 흐름이 조용했어요. 그 조용함이 단순히 소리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눈빛도 조용했어요. 누구 하나 저를 뚫어지게 보는 사람도 없었고 모두가 자기 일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그런 무심함이 저한텐 오히려 편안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공항 자체가 너무 현대적이었어요. 불빛은 은은했고 천장은 높았고 바닥엔 먼지 하나 없었고 안내 표지판은 정갈했고 통로 사이엔 유리와 금속이 번쩍였어요. 약간 미래 도시에 온 느낌이었어요. 근데 그게 과장되거나 인위적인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정돈된 미래랄까요? 광고판에 나오는 스킨케어 모델들, 향기 나는 듯한 매끈한 피부, 그 화면마저 이 공기 속에 녹아있는 듯 했어요. 누가 향수를 뿌린 것도 아닌데 사람들 옷에선 빨래한 지 얼마 안 된 듯한 섬유유연제 향이나 비누 향 같은 게 은은하게 났어요. 그게 너무 강하지도 않고 너무 조용하지도 않은 좋은 냄새였어요.
정리된 향기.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는 그 사이를 걷는데 괜히 어깨가 뻣뻣해졌어요. 내가 이 공기에 어울릴까? 지금 내 옷에서는 어떤 냄새가 날까? 괜히 가방 안에 있는 바디 미스트를 꺼낼까 말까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 나라는 냄새를 향수로 덮는 나라가 아니구나. 생활 전체가 향기를 만드는 구조로 움직이는 곳이구나. 리무진 버스를 타고 숙소로 가는 길이었어요. 창가 쪽에 앉은 여성은 머리를 깔끔하게 묶고 있었는데 머리카락에서 은은한 허브향 같은 게 났어요. 앞에 앉은 남자분 코트에선 세탁소 냄새 같은 게 나고요. 전혀 인위적이지 않았어요. 그냥 깨끗한 향이었어요. 그게 왜 그렇게 긴장을 주는지 그때는 몰랐어요. 다만 제 몸에서 올라오는 기내 좌석 냄새가 갑자기 너무 선명해졌어요. 내가 튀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왔어요. 숙소에 도착한 건 밤이었어요. 캐리어를 열고 옷을 꺼내려다가 멈췄어요. 평소에 자주 입던 니트였는데 갑자기 이 옷 냄새가 남들한테도 느껴질까 싶었거든요. 세탁을 했던 옷인데도 순간 자신이 없었어요. 수건도 낡아 보였고 바디워시는 평소보다 향이 과하게 느껴졌어요. 그날 밤 저는 근처 편의점에 갔어요. 한국 브랜드의 무향 샴푸, 약산성 바디워시, 섬유 유연제를 샀어요. 고작 이걸로 달라질까 싶으면서도 그렇게라도 이 공기에 섞이고 싶었어요. 이 나라의 분위기 속에서 혼자 둔탁하게 떠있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카데미 첫 수업이었어요. 입구에 들어섰을 때 제일 먼저 바닥 냄새가 났어요. 왁스 처리된 바닥에서 나는 약간 미끈하고 깨끗한 그 냄새. 교실은 칠판이며 책상이며 다 정리되어 있었고 학생들 모두 손소독제를 바르고 있었어요. 이게 그냥 생활처럼 느껴졌어요. 아무도 신경 쓰지 않지만 모두가 지키는 그 일상. 저는 조용히 자리에 앉았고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다들 너무 반듯했거든요. 앉는 자세, 입은 옷, 말투, 손톱까지. 그중 몇 명은 너무 어린 친구들이었는데 놀랍게도 한 명도 향수를 뿌린 느낌이 없었어요. 그게 더 충격이었어요. 그 나이대라면 향수로 자기 존재를 부풀릴 법도 한데 여긴 아니었어요. 그냥 생활에서 나온 정돈됨이 있었어요. 수업이 시작되자 선생님이 말했어요. 외모 관리도 중요하지만 그건 위생에서 시작돼요. 샤워 주기, 수건 관리, 침구 세탁, 입냄새까지요. 그 말을 듣는데 저는 숨을 멈췄어요. 입냄새라는 말에서 목이 탁 막혔어요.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는 걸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영국에선 아무리 가까운 친구 사이에도 입냄새 얘기는 조심스럽게 꺼내야 하니까요. 근데 여긴 그걸 당연하게 말했어요. 그리고 아무도 당황하지 않았어요. 그날 저는 노트를 펴고 모든 말을 적었어요. 수건은 몇 번 쓰고 갈아야 하는지, 양치 후 입안을 어떻게 헹궈야 하는지, 속옷은 어떤 소재가 좋은지. 이건 단순히 깨끗하게 살자가 아니었어요. 존중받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수업 같았어요. 며칠이 지났고 저는 점점 한국의 리듬에 적응해 갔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샤워하고 옷을 갈아입고 그날 쓸 수건과 속옷을 따로 세팅해 뒀어요. 밤에는 베개 커버를 만져보고 머리에서 냄새가 날까 손끝으로 확인했어요. 그런 시간들이 하나도 피곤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게 저를 안심시켰어요. 나는 괜찮다. 그런 말 대신 나는 오늘도 씻었다는 사실이 스스로를 지켜주는 방패 같았어요. 그리고 어느 날이었어요. 수업 끝나고 근처 카페에 앉아 있었는데 옆에 앉은 한국 여학생이 조용히 말을 걸었어요. 향이 참 좋네요. 향수 뭐 써요? 순간 숨이 멎었어요. 저는 그날 향수를 뿌리지 않았거든요. 머리도 아침에 감았고 셔츠는 전날 밤 세탁한 거였어요. 아침에 바른 바디로션이 아직 살같이 남아있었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뭔가 묘했어요. 제 몸에서 나는 향을 누군가가 좋다고 말해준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건 제가 꿈꿔온 일이었는데도 막상 들으니 믿기지가 않았어요. 그냥 멍하게 웃었어요. 아무 말도 안 나오고 그냥 숨이 찼어요. 어쩌면 그날이었을 거예요. 제가 진짜로 처음 나도 괜찮은 사람일 수 있겠다고 느낀 날. 그런데 그 감정이 너무 낯설어서 오래 붙잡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날 밤 저는 두 번이나 샤워했어요. 괜히 더 신경 쓰였거든요. 내일 또 냄새 날까봐, 누군가 실망할까봐. 누군가가 제게 다가왔다는 사실이 저를 기쁘게 하면서도 동시에 불안하게 만들었어요. 이곳에서 저는 깨달았어요. 향수는 누구나 뿌릴 수 있지만 향기는 살아온 방식에서 만들어진다는 걸요. 한국이라는 이 낯선 땅에서 저는 하루하루 제 몸을 새로 만들어가는 중이었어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건 베개 냄새를 맡는 거예요. 예전엔 상상도 못했어요. 침대에서 눈 뜨자마자 내 머리에서 올라오는 냄새를 신경 쓴다는 거. 그런데 요즘은 그게 습관이 돼버렸어요. 냄새가 안 나면 안심되고 이상한 냄새가 나면 하루 종일 그게 걸려요. 아카데미 수업도 어느새 익숙해졌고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서 샤워하고 옷을 갈아입고 속옷은 무조건 햇빛에 말린 것만 입어요. 누가 시킨 건 아니에요.
그냥 제가 원해서요. 처음엔 그렇게 안 살면 버림받을까봐 불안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이게 편해서 이렇게 사는 거예요. 어느 날은 문득 거울 앞에서 웃고 있는 저를 봤어요. 웃고 있었어요. 일부러 웃은 게 아니라 뭔가 기분이 좋아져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웃음. 거울 속 제가 낯설었어요. 그전까진 제 얼굴이 싫었거든요. 코 옆 땀샘, 번들거리는 이마, 볼에 올라온 작은 트러블들. 그런데 이제는 그런 게 잘 안 보였어요. 그냥 괜찮았어요. 피부가 좋아졌다는 말은 누가 해준 적 없어요. 근데 제가 느껴요. 매일 밤 클렌징하고 물로 여러 번 헹구고 타월로 톡톡 두드리듯 닦고 토너 바르고 수분크림을 바르고 자요. 그 과정이 점점 귀찮지 않게 느껴졌고 오히려 그 시간이 저를 다독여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것도 달라졌어요. 예전엔 누가 다가오면 먼저 한 발 물러섰어요. 냄새 날까봐, 상대가 눈살 찌푸릴까봐. 근데 요즘은 조금씩 가까이 가도 괜찮더라고요. 지난주에 있었던 일이에요. 수업이 끝나고 몇몇 학생들이랑 근처 카페에 갔는데 누가 제 옆자리에 앉으면서 말했어요. 언니랑 앉으면 편해요. 깔끔해서. 그 말이 정말 묘했어요. 깔끔하다는 말이 칭찬처럼 들리다니. 저는 그냥 웃었지만 마음속에선 무언가 부드럽게 녹아내렸어요. 처음엔 샤워하고 수건 갈아입는 것만으로도 긴장이 됐어요. 실수하면 안 된다고, 하루라도 빠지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까봐 무서웠거든요. 근데 이제는 조금 달라요. 하루쯤 샤워 못해도 누군가 저를 완전히 다르게 볼 것 같지는 않아요. 냄새 때문에 도망치던 사람이 이제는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믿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어느 날 홍대 근처 골목을 걷다가 갑자기 비가 쏟아졌어요. 저는 우산이 없었고 근처 서점 앞 벤치 밑에 잠깐 앉았어요. 그때 벤치에 앉아있던 중년 여성분이 저를 보더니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아무 말 없었어요. 그냥 눈만 마주쳤는데 그 눈빛이 너무 따뜻했어요. 저는 습관처럼 고개를 숙여 인사했어요. 어색하지 않았어요. 아무도 저를 피하지 않았고 저도 그 자리에 있다는 게 불편하지 않았어요. 그날 집에 돌아오는 길에 깨달았어요. 나, 이 나라의 공기와 사람들 속에 조금씩 스며들고 있구나. 냄새도 눈빛도 거리의 습도까지도 이제는 낯설지 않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이젠 누가 저를 보면 외국인이라는 단어보다 그냥 깔끔한 사람으로 봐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리고 그런 제 모습이 뿌듯했어요. 누군가를 따라한 게 아니라 이제는 저만의 방식으로 살고 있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아침 샤워도 수건 정리도 옷 고르는 것도 다 루틴이 됐고 그 루틴이 제 자존감이 됐어요. 그런데 그 즈음 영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빅토리아, 제 친구였어요. 중학교 때부터 친했고 고등학교 졸업 후에도 몇 번 연락을 주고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녀가 결혼한대요. 저보고 꼭 와줘야 완벽한 날이 될 것 같다고 했어요. 그 문장을 읽는데 마음이 묘하게 흔들렸어요. 한편으론 반가웠고 또 한편으론 망설여졌어요. 지금 제 리듬이 무너질까봐. 영국으로 가면 다시 예전 그 냄새들 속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담배 냄새, 향신료, 땀이 밴 코트, 환기도 안 되는 방 공기. 그리고 그 속에 예전 사라까지도. 근데 저는 외면할 수 없었어요. 빅토리아는 그 시절 제 냄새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그 배려를 잊을 수 없었고 고마웠어요. 결국 저는 항공권을 예약했어요. 일주일 뒤 영국으로 가는 비행기였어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공항에 도착하면 어떤 냄새가 날까? 친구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 그리고 나는 여전히 그들 속에서 예전의 나로만 보일까? 솔직히 말하면 조금 두려웠어요. 지금의 제가 이방인처럼 느껴질지도 모른다는 사실이요. 예전엔 영국이 제 안식처였는데 이번에는 그곳이 낯설게 느껴질까 봐요. 하지만 동시에 저는 궁금했어요. 정말 내가 바뀐 게 맞는지 그걸 제일 잘 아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확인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게 진짜라면 그 변화는 어디서든 살아남을 수 있어야 하잖아요. 그렇게 저는 다시 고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올랐어요. 런던 히드로 공항에 도착한 날, 저는 무의식적으로 숨을 들이마셨어요. 익숙한 냄새가 나야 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낯설었어요. 뭔가 오래된 커튼 냄새 같은 공기랄까요? 원래 그랬던 건데 이제는 다른 공기에 길들여졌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 공항 화장실에 들렀을 때는 더 확실해졌어요. 물기 맺힌 세면대, 거울 위에 남은 치약 자국, 바닥에 떨어진 화장지 조각들. 별거 아닌데 괜히 눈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제 옆에 서 있던 어떤 여성이 머리를 만지작거리며 손에 남은 기름을 바지에 쓱 닦는 걸 봤을 때 저는 저도 모르게 고개를 돌렸어요. 예전 같았으면 아무렇지 않았을 텐데요. 시내로 가는 차 안에서 창밖을 봤어요.
빽빽한 벽돌집들, 낙엽이 쌓인 인도, 버스 정류장 앞에 줄지어 선 사람들. 다 익숙한 풍경이었는데도 마음 한구석이 붕 뜬 느낌이었어요. 여긴 예전 그대로인데 제가 너무 달라졌나 봐요. 결혼식 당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두 번이나 샤워했어요. 원피스와 다려온 셔츠, 새 수건, 새 속옷. 향수는 뿌리지 않았고 대신 라벤더 향의 바디로션을 발랐어요. 거울을 봤는데 뭔가 한국스러워졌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겉모습이 아니라 분위기. 깨끗함에서 나오는 자신감 같은 거요. 성당은 사람들이 가득했어요. 빅토리아가 저를 보자마자 달려와 안겼어요. 사라, 정말 너 맞아? 분위기가 완전 달라졌어. 그녀는 진심으로 놀란 표정이었어요. 반가움과 어색함이 섞인 눈빛이었지만 따뜻했어요. 다른 친구들도 다가왔어요. 피부 좋아졌다. 눈이 더 또렷해졌어. 다이어트 했어. 저는 그냥 웃으며 고개를 저었어요. 다이어트도 아니고 특별한 시술도 아니었어요. 그냥 매일 샤워하고 같은 시간에 자고 깨끗한 음식을 먹은 것 뿐이었어요. 진짜 별거 아니었는데 그게 이렇게 달라 보이나 싶었어요. 결혼식이 끝난 뒤 예전 단골 카페에서 친구들과 근황을 나눴어요. 다들 평범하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조금씩 이질감이 밀려왔어요. 누군가는 땀이 밴 티셔츠를 입고 있었고 누군가는 발을 의자에 올린 채 앉아 있었어요. 손톱엔 벗겨진 매니큐어, 머리는 헝클어졌고요. 이상한 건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저만 빼고요. 그 공간에 몸은 있었지만 마음은 멀찍이 떨어져 있었어요. 예전엔 그 자연스러움이 저를 안심시켰는데 이제는 오히려 불편했어요. 나는 이 흐름에서 벗어났구나. 그게 분명해졌어요. 며칠 뒤 엄마랑 저녁을 먹으며 대화를 나눴어요. 엄마가 조용히 말했어요. 너 뭔가 많이 달라졌구나. 방에만 있던 애가 이렇게 밝아졌네. 그 말이 마음에 오래 남았어요. 엄마가 제 변화를 알아봐줬다는 것보다 그 말이 제가 서울에서 처음 들었던 말과 너무 비슷했거든요. 그날 밤 저는 노트북을 열고 서울행 항공권을 다시 검색했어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었지만 제 마음은 이미 돌아가 있었어요. 런던은 분명 제 뿌리인데 지금의 저를 만든 건 서울이었어요. 다음 날 빅토리아에게 긴 메시지를 보냈어요. 내 결혼식에 초대해줘서 고마워. 너 덕분에 나를 다시 돌아보게 됐어. 그랬더니 그녀가 이렇게 답했어요. 너는 어디서든 빛날 사람이야. 저는 울컥했어요. 그리고 확신했어요. 이건 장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어디에 있어야 내가 나다워지는가의 문제였어요. 공항으로 가는 길, 차창 밖을 보며 조용히 작별 인사를 했어요. 그 거리, 그 공기, 그 사람들. 예전 마리나는 이곳에 있었지만 지금의 저는 다른 곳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입국장 문이 열리고 나오는 순간 느껴진 공기. 그 익숙한 비누 냄새, 고소한 커피 향기, 말끔하고 건조한 분위기. 그 모든 게 저한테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다시 잘 왔어. 원룸에 도착해서 캐리어를 내려놓고 새 수건을 꺼내 샤워를 했어요. 새로 세탁한 잠옷으로 갈아입고 라벤더 디퓨저를 켜고 침대에 누웠어요. 그리고 그 향기를 맡으며 생각했어요. 이젠 도망치는 사람이 아니라고. 이제는 내가 만든 향기로 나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요.